예루살렘 주위에는요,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있는 작은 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들이 예루살렘 주위에 있는 그 작은 산들을 이렇게 믿음의 눈으로 보면서 그 작은 산들이 스물네 시간 예루살렘을 보호하고 있고 지키고 있는 군인처럼 그렇게 본다고 얘기를 해요. 실제로 예루살렘은요, 경비가 그렇게 철통 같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은 북쪽만 성벽이 있고요, 동쪽과 남쪽과 서쪽은 성벽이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계곡이 있기 때문에 저 밑에서부터 그 계곡을 타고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 예루살렘 처음에 세워졌었던 그 예루살렘 도시는요, 북쪽에만 성벽이 있고 남쪽과 동쪽, 서쪽은 성벽이 좀 낮았고 그리고 경비를 그렇게 삼엄하게 하지 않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경비가 그렇게 철통 같은 도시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 성을 철통같이 지키는 눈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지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면 하나님이 보호하시겠다는 그 말씀의 그 언약을 이스라엘 백성은 지켰 또 믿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지켜주실 것이라는 것을 이들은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요, 성전에 올라가는 여섯 번째 노래인데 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며 이 노래를 부르면서 이들 눈에 들어온 게 뭘까요? 예루살렘의 주위를 감싸고 있는 그 산들을 보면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 그것을 따라 올라가면서 이 시편의 기자가 또 그것을 바라보며 믿음의 고백을 하는 시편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근데 하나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지요. 그 말은 이런저런 시험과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란 말과도 같은 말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는 사람들, 어떠한 시험에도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지요. 그래서 일 절 말씀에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어떻다고 얘기합니까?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라는 거예요. 여호와를 의지하면 흔들림이 없습니다. 어떤 것에도, 어떤 유혹에도, 어떠한 두려움에도, 어떠한 공격에도 흔들림이 없다라는 거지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영원히 감싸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면 바로 그 고백이 나오지요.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지금 예루살렘 주위의 지형을 바라보면서 이 시편 기자가 고백을 하는 겁니다. 오히려 지금 우리에게는 그 산성이 보이지 않지만 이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그 예루살렘 주변에 있는 산성이 두르고 있는 것, 산이 두르고 있는 것처럼 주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의 그 두르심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한다라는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거지요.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고민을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영원히 감싸주시는 것도 사실인데 우리가 흔들리고 비틀거릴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한 목사님이 성지순례를 갔는데 성지순례가 가는 방법이 여러 가지입니다. 그런데 이 목사님은 좀 비싼 성지순례 간 것 같아요. 좀 비싼 건 뭐냐면요, 지중해를 배를 타고 움직이면서 어, 지중해를 배를 타고 움직여요. 움직이면서 이제 어, 이 순례를 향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목사님이 이 성지순례를 떠나기 전에 그 전에 했던 주일, 바로 그 전주에 했던 설교 본문이 이제 유라굴로를 만나서 배가 파산하고 막 고생하는 그 본문, 사도행전 이십칠 장의 말씀을 가지고 설교를 하신 거예요. 설교의 제, 그 핵심 주제는 이겁니다. 풍랑을 만나도 기도하고 말씀을 붙잡으면 두렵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웬걸 이 지중해를 가는 이 배가요, 이 목사님 탄 배가, 성지순례하는 배가 갑자기 풍랑을 만났다고 합니다. 근데 이 한밤중에 풍랑이 있는데 저도 한 번도 배 타고 배를 타본 적도 별로 없고요. 어, 근데 배, 배는 바이킹만 타봤습니다. 바이킹도 한 번, 바이킹 뭔지 아시죠? <laughs> 네, 저희 놀이동산 가면 바이킹, 배 모양 바이킹이 있습니다. 네, 그게 한번 올라가면 이, 삼 미터, 몇 미터 올라간지 모르겠어요. 저 올라가다 떨어진 게 너무 그게 싫어서 안 타는데, 어, 이 목사님이 탄 배가 풍랑이 이니까 이제 막 요동치는 거예요. 막 배 안에서 한밤중에 불도 막 꺼졌다 켜졌다 하면서 막 고함소리, 막 비명소리, 막 이게 너무 높이 떨어지니까 그 와중에 목사님이 그 다음날 무사히 이제 다음 목적지에 도착하고 난 다음에 회개를 했답니다. 자기가 잘 모르고 설교했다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고 흔들리지 않게 되었는지 풍랑을 만나봐야 알겠지요. 목사인 저도 말씀에 근거하여 선포하고 고백할 때가, 선포할 때가 많지만 실제로 저도 그런 풍랑이나 어려운 환경을 맞닥뜨렸을 때 과연 내 안에 동일한 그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을지, 정말 삶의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분들에게는 그 환경과 상황 가운데 정말 힘드실 텐데 목사님들을, 저를 포함한 목사들은 선포하지요. 어쩔 수 없어요. 목사들이 그 어려움을 당하든 안 당하든 성경 말씀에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을 선포하는 거지요. 하지만 목사들도 그런 환경 가운데 가면 한없이 작아지는 모습은 어쩔 수 없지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감싸주시는데도 비틀거리며 사는 성도가 많은 이유가 뭘까요?
마귀가 어떻게 해서든지 성도들과 교회를 흔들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귀는 어떻게 해서든지 성도의 마음과 주의 몸된 교회를 장악하려고 발버둥을 쳐요. 그래서 우리 마음을 뒤흔들어 놓는 거지요. 관계에서 감정을 뒤흔들어 놓고 개인의 믿음도 뒤흔들어 놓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의인이, 악인이 성도와 교회 안에서 권세를 차지하는 것을 용납해서는 안 돼요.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지요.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한다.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라는 거예요. 만약 악한 자가 우리 교회 안에서 권세를 가지도록 내버려 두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그러면 당연히 모든 성도들의 믿음은 다 무너져 버릴 거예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인내심을 다 잃어버리겠지요. 악한 자를 쫓아가다가 위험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 모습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어쩌면 지금 이 한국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이런 어려움에 처하고, 처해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교회 걱정도 하고 또 중보도 해야 되지만 우리 자신부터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우리 마음에 악한 자가 권세를 갖지 못하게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악한 자에 의해서 내 마음을 빼앗겨 버리면 그러면 거기서부터 무너지기 시작을 하는 거지요. 성도가 비틀거리거나 마귀나 악한 사람 비틀거리는 것이 마귀나 악한 사람 때문에 일어나는 일은 일만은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마귀에게 맨날 쫓겨만 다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비틀거리는, 거리며 사는 이유는요, 우리가 악한 자의 유혹, 유혹을 분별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유혹을 당하는 것은 그 악한 자들 또 사단의 계획을 분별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악한 자의 유혹에 빠지는 거지요. 우리 안에 여전히 어떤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이기적인 마음이 있고요. 욕심도 있고요. 교만함과 냉정함과 폭력적인 성향이 있기 때문에 마귀가 그것을 노리고 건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따라 우리의 감정적인 부분들이 일어나서 우리가 또 분별치 못하고 넘어지는 모습을 보지요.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가룟 유다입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직접 뽑은 제자 아닙니까? 직접 뽑았잖아요. 가룟 유다도 예수님께서 직접 뽑은 열두 명의 제자 가운데 한 명이고 삼 년 동안 예수님과 먹고 마시고 또 병자를 고치는 장면, 말씀을 선포하는 모든 장면에 함께 따라갔던 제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아넘겼지요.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여러분들, 우리가 만약에 삼 년 동안 예수님하고 옆에서 같이 살았다면 가룟 유다처럼 우리도 배신할 수 있을까요? 아니, 어쩌면 가룟 유다는 처음부터 그 피에 배신의 피가 들어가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랬을까요? 그렇진 않겠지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가룟 유다를 뽑으셨겠어요? 자, 예수님이요, 열두 제자를 이제 모아놓고 마지막 만찬을 할 때 가룟 유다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신 장면이 나옵니다. 이제 세족식을 다 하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너무 힘든 가운데 너희 중에 한 명이 나를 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때 제자들이 다 질문하지요. 주님 내니까? 라고 다 질문을 합니다. 그때 가룟 유다도 고기에 꼽사리에 딱 끼지요. 내니까? 가룟 유다도 물어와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합니까? 내가 이 빵을 주는 그 사람이 바로 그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빵을 떼어서 가룟 유다에게 주시지요. 자, 예수님이 가룟 유다에게 마지막 이 떡을, 이 빵을 뜯어서 주는 것은 너 이놈 네가 나에게 팔, 날 팔 놈이다 라고 그를 지목한 것보다 아직 그에게 기회가 있었기 때문에 그 빵을 뜯어서 준 거예요. 아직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가룟 유다에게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가룟 유다에게 기회를 주기 위해서 그 빵을 뜯어서 유다에게 준 거지요. 근데 주변에 있는 제자들은 가룟 유다에게 그 빵을 주는 이유를 전혀 눈치를 채지 못했습니다. 마지막 기회였지만 성경 말씀에 보면 마귀가 유다의 마음에 쑥 들어갑니다. 갈등하지 않고 마귀의 생각이 그냥 가룟 유다를 삼켜버리게 되지요. 주님은 가룟 유다가 선택할 수 있는 그 결정적인 순간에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줬지만 내가 안다, 이제 돌이키라 하는 마음으로 그 빵을 주셨지만 유다는 그걸 받, 받음과 동시에 회개하지 않고요, 그걸 받고 바로 나가버립니다. 그리고 끝난 거지요. 바로 마귀에게 사로잡히고 만 것입니다. 유다는 제사장들과 장로들과 같지 않은 제자입니다. 그런데 마귀의 생각을 품었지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주님은 그 순간의 마음이 어떠셨을까요? 많은 성도들이 가룟 유다처럼 세상의 마음을 뺏겨 정신을 차리지 못할 수도 있지요. 마치 이런 거예요. 아버지 손을 잡고 가지 않고 다른 알지도 못하는 어떤 아저씨의 손을 붙잡고 가고 있는 자녀의 모습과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제가 전에도 한번 설교 때 말씀드렸지만 우리 현솔이가 한 세, 세네 살 때 어, 마트에 가면 항상 그 이 장난감에 눈이 꽂혀가지고 엄마 아빠가 멀리 가도 잘 찾아 쫓아오지 않아서 한번 네, 숨어버려, 숨어서 지켜보던 때가 있었습니다. 한 십 분이 지났는데도 엄마 아빠가 주변에 없는 걸 몰라요. 계속 기다려 서 있었는데 한 십 분 지나니까 이제 주변 한번 돌이켜보고 엄마 아빠가 없는 걸 확인하고 이제 엄마 아빠가 없어도 주변에 있겠지 하고 조금 더 봐요. 그러다가 그래도 엄마 아빠가 안 보이니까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엄마 아빠를 찾기 시작을 합니다. 어, 처음에는 빨리 찾을 것 같은 얼굴이었지만 시간이 좀 뒤에 가도 엄마 아빠가 안 보이니까 이제 얼굴이 시뻘개지기 시작을 하지요. 어린아이들이 부모의 손을 놓치게 되면 다른 걸 잡기 시작을 하면 답이 없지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붙잡아야 될 주의 손을 놓쳐버리고 다른 것을 잡게 되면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근데 정말 미아가 엄청 많습니다. 어, 그 미아의 숫자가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렇게 잃어버리게 되는 것도 보면 어, 잡아야 될 부모의 손을 못 붙잡고 다른 것을 붙잡았다가 영영 만나지 못하는 경우를 보게 되는 거지요. 신앙에 실패하시는 부분들도 보면 붙잡지 말아야 될 것을 붙잡았을 때 이런 경우를 보게 됩니다. 붙잡아 주려는 주님의 손을 붙잡지 않고 뿌리쳐야 될 마귀의 손을 붙잡았기 때문에 실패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많이 실패하고 또 시험에 드는 이유는 붙잡아야 될 말씀을 붙잡지 않고요, 내 감정이나 사람들의 관계를 붙잡기 시작하면 그 마음이 무너지기 시작을 하는 거지요. 사울 왕도 그랬잖아요. 사울, 사울이 어떻게 왕이 됐습니까? 처음 사울을 사무엘이 기름 부을 때 사무엘상 십오 장 십칠 절에 보면 참 보잘것없는 모습으로 나옵니다. 키는 컸어요. 그런데 이건 겸손한 건지 아니면 의기소침한 건지 그렇게 큰 키를 가지고도 사람들 사이에 이렇게 쭈그리고 앉아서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굉장히 자기 자신을 보잘것없는 사람으로 여겼던 사람이 사울입니다. 그런데 그 사울 왕도 자신이 그것을 알고 있었지요. 그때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이스라엘 가운데 가장 높은 왕의 위치에 사무엘을 통해서 세우십니다. 그런데 왕이 된 다음에 사울 왕이 변했지요. 어느 순간부터 왕이라는 교만과 그 아들에게 왕위를 물려줘야 된다라는 그 욕망 때문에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미친 사람이 되고 만 거지요. 붙잡아야 될 것을 붙잡지 못하고 다른 것을 붙잡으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요, 아, 나 이 사람 때문에 망했어. 아, 이 사업이 나를 망쳤어. 나 결혼 잘못했어. 이 나라가 내 인생을 망쳐버렸어. 이런 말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모든 부분은 자신이 붙잡아야 될 것을 붙잡지 못한 것에서부터 비롯됩니다. 오직 주님만 붙잡고 일어나야 되지요. 누구 탓하고 누구 핑계를 대겠습니까? 핑계 댄다고 또 탓한다고 해서 달라질 거 없지요. 하지만 결국 보면 주님의 손을 붙잡고 나가지 못했던 우리의 그 손길이 결국은 우리의 삶의 어려운 길, 또 어둠의 길을 갈 수밖에 없게끔 갔다는 것을 보게 돼요. 그 순간순간마다 내 안에 욕심이 없었다고 누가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선한 마음과 마음이 정직한 사람인지를 항상 돌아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절에 보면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라고 나와요. 선하고 정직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거지요. 우리 마음이 악한 자의 유혹에 비틀거리면 결국 굽은 길을 가게 되고요. 악한 자와 함께 벌을 받게 됩니다. 그게 오 절에 나오지요. 오 절에 그 앞부분을 한번 같이 볼까요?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라는 거예요. 결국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 붙잡지 말아야 될 것을 붙잡고 악한 자를 멀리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감정에 따라서 움직이고 굽은 길로 가게 되면 결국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러시아가 망해서 공산국가가 되기 전에 러시아의 최후의 날에 대한 기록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당시에 여러분들 러시아에 가면 도시 이름도 어, 성 바울의 이름을 딴 이름도 있지요. 굉장히 그 물건이나 건물 이름이나 이 모든 것들이 성경의 이름을 따서 이름을 짓고 있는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심지어 음식 이름조차도 성경에서 뽑아서 붙였을 정도로 신앙의 겉모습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굉장히 그 러시아가 이 기독교적으로 굉장히 꽃을 피웠던 문화유산도 굉장히 많은 곳이 러시아입니다. 그런데 공산당 혁명으로 백이십오만 명의 황족과 귀족과 장군들이요, 쫓겨나가게 됩니다. 도망치는데 영하 사십 도의 시베리아를 피난을 통해서 가요. 근데 그때 가져갔던 것들이 뭐냐면 황금 보석을 수백 개의 화차에 실어서 그 시베리아 벌판, 영하 사십 도의 시베리아 벌판을 통과를 해요. 결국 통과하지 못하고 전부 다 얼어 죽습니다.
신앙 하나를 붙들어야 될 그들이 신앙을 붙들지 않고 황금에 그리고 보석에 그 모든 것을 붙잡았다는 것이 결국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그들이 가지고 나오는 것이 바로 그들의 믿음을 대변했던 거지요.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의 마음에 악한 자가 권세를 갖게 하지 말아야 합니다. 악한 자가 어떻게 권세를 가지는 걸까요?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 결코 그런 일이 일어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죄의 종노릇 하던 우리의 옛사람은 이미 죽었기 때문에 그래요. 오직 우리가 마귀가 주는 생각을 품고 그에게 순종할 때만 마귀가 우리 안에서 권세를 잡을 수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십육 절에 보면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어주어 누구에게든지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근데 우리는 누구의 말을 따르고 어디에 순종하고 있냐에 따라서 어둠의 영인 마귀가 우리 안에 권세를 누릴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돈에 대한 유혹, 음란의 유혹, 그리고 쾌락의 유혹, 거짓의 유혹이 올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는 내 종이 아니라고 대적하며 내쫓지 않으면 순간의 유혹에 넘어지게 되면 그 후유증이 너무도 고통스럽고 너무도 길어요. 그리고 마음을 열고 함께 우리의 연약한 부분들을 나눌 때, 공동체가 함께 기도하고 중보할 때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악한 세상에 산다고 다 악한 자를 닮는 건 아니지요. 우리는 얼마든지 하나님 자녀답게 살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이 아무리 악하고 이 세상이 아무리 어둠에 묻혀있는 세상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자녀답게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시편 기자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성도들이 흔들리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감싸주신다고 이 절에 얘기하지요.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실제로 평양, 평양 대부흥 운동 때 여러분들 그때 예수 믿었던 사람들, 그때 인구의 수의 몇 프로 안 됩니다. 굉장히 적은 숫자였어요. 그런데 그 대부흥 운동을 겪었던 그 믿음의 사람들이 자신들의 죄를 고백하면서 죄에서 돌이키기 시작을 하지요. 양반은 양반대로 돌이키고 노비는 노비대로, 평민은 평민대로 자기의 위치에서 진정한 그리스도의 삶을 순종함으로 살아내기 시작합니다. 이때 그리스도인은 한국 전체에 굉장히 작은 숫자였지만 가장 강력한 힘을 갖는 그런 영향력을 끼치게 돼요. 상황과 환경은 바뀌지 않았지요. 이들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제의 그 지배 아래에서 강력한 그 영향력은 어디에 가든 그리스도인들이 보일 만큼 큰 힘을 발휘했다는 것을 봐요. 신앙 가운데 어떤 어려움이 와도 주기철 목사님처럼 시온산처럼 굳게 서 있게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라는 거지요. 하나님은 우리가 시온산처럼 영원히 굳게 서 있게 해주시는 우리 주님인 줄 믿습니다. 어, 에이미라고 하는 인도 자매가 한 간증이 있습니다. 어, 그는 기독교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부모가 원하는 대로 열심히 공부했고 그의 목적은 좋은 집에 좋은 차를 타, 사고 좋은 남편을 만나서 행복하게 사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녀가 이제 미국으로 유학을 가요. 뉴욕으로 진학한 뉴욕 대학에 진학한 이후에 의사 지망생인 한 남자와 사귀기 시작합니다. 근데 칠 년이 지난 후에 자신의 전부였던 남자친구가 이별을 통보해요. 그 다음부터 모든 것을 다 준 형제에게 버림받은 거지요. 상처투성인 마음과 완전히 타락한 죄인이라는 생각에 절망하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에 늘 지나치던 뉴욕타임즈의 스퀘어 교회에 들어가요. 거기서 예배 내내 계속 울기만 했답니다. 자신이 너무나 비참했기 때문이지요. 근데 찬양 중에 가사가 마음에 들려왔습니다. 칠 년을 함께하고 모든 것을 다 준 남자가 버렸는데 그런 자신을 위하여 주님은 생명을 주셨다라는 거지요. 놀라우신 그 사랑. 어떻게 그러실 수 있었나요? 어떻게 왕이신 주께서 나를 위해 돌아가실 수 있으셨나요? 이것이 웬 사랑인지 그때 가서야 예수님의 그 사랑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모태 신앙이었지만 그가 버림받고 난 다음에 그 버림받은 자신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의 사랑을 그때 가서야 깨닫기 시작을 해요. 그 순간부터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며 나아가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 쓰임받게 됩니다. 오 절 끝에 보세요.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들, 이런 자매와 같은 마음 가운데 평강이 임한 것처럼 예수님이 내 삶 가운데 온전히 임할 때에 그 평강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런데 어디에 주님의, 에, 주님이 함께하는 자리가 될까요? 가정이나 직장이나 교회 공동체나 누구를 만나든 주님과 함께할 때에 우리의 마음에 그 평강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베드로는 어땠나요? 베드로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단이 밀가부로 듯하려고 너희를 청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베드로는 완전히 넘어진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다시 베드로를 일으켜 세우세요. 그 세워진 베드로가 이제 순교의 자리에 갈 때까지 순교하는 그 순간에도 주님 주신 그 평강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때로 우리 넘어질 수 있어요.
때로는 우리가 넘어져서 하나님이 원치 않는 길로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다시 돌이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돌이킨 이후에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을 때에 그 평강은 또 주의 산성처럼 우리를 지켜주시는 그리고 두르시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를 떠나지 않게 될 줄 믿습니다. 더 이상 죄의 종노릇하며 비틀 살지 않기를, 죽을 때까지 똑같은 회개만 반복하지 않기를, 그리고 또 잡아야 될 주님이 아닌 다른 것을 잡고 또 헤매이며 또 타락길로 가는 우리가 아니라 오늘도 말씀을 붙들고 또 주님의 손을 붙들고 주님이 지켜주심을 믿고 주님이신 그 평강 가운데 주님 안에 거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